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얘기들을 조금 오늘은 묻고 싶었어요. 제 앞으로의 유튜브 방향을 어떻게 가져갈까요? 제가 유튜브를 지금 근 1년 했는데 앞으로 제 방향을 어떻게 가져갈까요? 너무 어려운 논문 얘기들이나 이런 것들 계속 얘기한다고 해도 수술 전에는 귀에도 안 들어오고 수술 후에 부작용 겪으면 그때 들어올 것 같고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도 그냥 재밌는 거 하고 싶다. 환자들하고 재밌는 얘기하고 그냥 노가리 까고 약간 이렇게 가볍게 서로 힐링되는 그런 방송을 하고 싶다. 그래야 나도 스트레스가 없고 환자들도 스트레스가 없고 더 재밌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계획하고 있는 게 그 산에다가 지금 막 나무 심고 땅 파고 하는 이유가 코로나만 조금 정리되면 여러분 진짜 이렇게 계속 방문해 주시는 여러분들 있잖아요. 아영씨, 고우님, 레빈님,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하고 또는 또 직접 얼굴 대면하면서 그냥 밥 먹으면서 커피 마시면서 그냥 성형 얘기, 사는 얘기, 이런 얘기 하면서 그냥 서로 힐링하는 그런 방송 해보고 싶더라고요. 국밥집이죠. 예. 국밥집은 그냥 회식이고 우리. 그래서 이제는 약간 여러분들하고 성형수술하고 마음고생하시는 분들하고 또는 그렇게 경험했던 분들하고 서로 힐링되는 이렇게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성형 모델 이런 거 하고 싶지는 전혀 않아요. 참고로. 왜냐면 그건 홍보잖아요. 제가 지금 홍보하려고 유튜브 하고 싶지는 않아요. 그냥 여러분들 조금 더 살아본 사람으로서 또는 성형외과 의사로서 그래도 젊은 시절을 다 보내고 지금 이제 중년을 맞이하는 그런 입장에서 젊은 친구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그런 얘기들이 조금 있더라고요. 제가 다 알진 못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산에 데리고 가서 <laughs> 고기 구워 먹이고 커피 타 먹이고 하면서 그냥 이렇게 얘기하는 거를 영상으로 만들어 볼까, 유튜브 방향을 그쪽으로 바꿔볼까. 물론 이제 이렇게 큐 앤 에이도 이제 하긴 할 거지만 그런 식으로 서로 좀 힐링되는 방향으로 이렇게 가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요새는 많이 하고 있어요. 왜냐면 질문들도요 굉장히 많이 반복이 되고 사실 무의미한 질문들이 많거든요. 예를 들면 광대 수술하고 입 언제 벌려도 돼요, 이런 질문 지금 10년째 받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뭐 하려고 하냐는 거죠. 전 그냥 제가 아는 지식을 여러분들하고 나눌 뿐이고, 제가 경험한 바를 여러분하고 나눌 뿐이고, 내가 하는 방법이 뭐 최고다 이런 생각은 전혀 없어요. 왜냐면 요번에 학회 발표 때도 누군가 그런 질문을 주셨어요. 뭐 저한테 질문 준 내용이 정확히 뭐냐면, 몇 년이나 팔로우업 해봤냐, 너무 마구잡이로 쓰는 거 아니냐, 뭐 보형물에 대해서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지금 10년 됐고요. 지금 최장 팔로우업 한 게 8년, 9년 되고요. 그 다음에 저는 마구잡이로 쓰는 걸 지양합니다. 정 안 되는 환자들, 이거 아니면 안 될 환자들한테 하는 걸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지, 모든 환자한테 이거를 하는 거를, 이런 보형물을 넣는 거를 원치 않습니다. 라고 답변을 했어요. 전 진짜 그래요. 아니, 내 뼈로 충분히 할 수 있으면 내 뼈로 하는 게 맞죠. 근데 내 뼈로 안 되는 경우에 그러면 어떻게 하냐는 거죠. 안 되는 걸 억지로 내 뼈로 하다 보니까 생기는 부작용들이 너무 많은데. 그러니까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비판하거나, 원칙이죠. 이물질 사용을 최소화해야 된다. 이건 성형외과 교과서에 나오는 원칙이에요. 저도 배웠고요. 저도 동감하고요. 저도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왜 우리는 이물질을 쓸 수밖에 없는가를 한번 물어봐야죠. 아니, 코가 낮아서 콧대가 낮은데, 진피도 있고 이러고 한데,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쓰지 왜 그럼 실리콘 아직도 넣고 있는 건데, 그만한 두께를 만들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 선택지에서 내가 내 조직으로, 자가 조직으로 할 수 있는 한계점이 있다면 좀 더 나은 외모를 위해서 이런 이물질, 보형물을 쓰는 거거든요. 가슴 보형물을 왜 넣는데? 대한민국 여자들 중에 가슴 보형물 엄청 많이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거 왜 넣는데? 구축 오고, 뭐 촉감 이상하고, 암 생긴다고도 얘기 나오고, 뭐 별 얘기 다 나왔잖아요. 그런데도 가슴 수술은 줄지 않아요. 왜 그렇게 하죠? 실리콘 보형물 역사가 얼마나 될까요? 가슴 보형물이 30년 안 될 거예요. 제가 기억에. 끽해야 40년? 근데 본시멘트 보형물은요, 1950년대 쓰였던 거예요. 지금 70년이 다 돼가는 보형물이에요. 그런데도 거기다 대고 이러쿵저러쿵 말을 하는 거예요.
이런 데이터에 근거하지 않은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 뭐랄까 익숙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 무조건 거부하는 그런 생각도 옳지 않고, 그렇다고 뭐가 하나 좋다는 생각에 마구잡이로 쓰는 것도 저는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오늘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 <clears throat> 앞으로는 유튜브 방송을 어떻게 방향을 가져갈까 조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처럼 해왔던 것도 계속 하되 조금 코로나만 잠잠해지면 지금 런래빗이라고 지금 댓글 달고 있는 친구 있잖아요. 저 친구가 어젠가 메일을 보냈더라고요. 그런 얘기 같이 그냥 얼굴 맞대고서 의사 대 환자가 아니라 그냥 의사인 동네 형하고 어린 친구 뭐 이런 형동생 입장에서 또는 그런 느낌으로 그냥 좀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그런 얘기들 진료실에서 하고 있기는 너무 힘들고, 그래서 그냥 장작불 펴놓고 그냥 커피 마시면서 또는 뭐 고기라도 좀 구워 먹으면서 이렇게 서로 그럴 수 있는 시간 되면 서로 좀 힐링되지 않을까? 그래서 수술을 했던, 저한테 상담을 받았던 안 받았던, 그냥 너무 많으면 정신사 나오니까 뭐 한 서너 명? 이렇게 얘기하는 거. 정신과에서는 그런 거 많이 하거든요. 그 뭐랄까 알코올 치료 모임 같은 거 해요. 이런 거 하는 거 있거든요. 그러니까 같이 집단 치료하는 거. 근데 성형외과도 우리도 그런 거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뭐 우리가 뭐 미쳤다 이런 게 아니라 서로 그냥 경험 나누고 막 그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막 농담하면서 서로 막 장난도 칠 수 있고 웃을 수도 있고 서로 막 실없는 얘기도 할 수 있고 막 그럴 수 있지 않을까요? 근데 이상하게 이 성형 그 관련해서 여러분들한테 방송을 하다 보니 안타까운 얘기들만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잘못된 모습에 대해서 의사에 대해서 약간 비난하는 모습도 얘기하게 되고, 또는 정신적으로 조금 불안정한 환자들에 대해서 또 얘기하게 되고, 이것도 역시도 지적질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안 하고 싶다. 그냥 나도 옛날에 어떤 블로그에 누가 댓글을 달아주셨거든요. <laughs> 댓글에 뭐라고 달았냐면, 안녕하세요 백종원 선생님 이렇게 달았어요.
근데 제가 그걸 보고서, 그래, 나도 그냥 먹는 거, 그냥 좋은 거, 즐거운 거, 이런 거 하는 사람이면 훨씬 여러분들하고 편안하게 대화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왜 이 힘든 그런 거를 왜 내가 이렇게 하고 있을까? 이러려고 성형외과 의사 한 거 아닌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집단 치료라는 개념보다 그냥 같은 경험을 하고 있거나 같은 고민을 하는 사람들하고 같이 이렇게 얘기 나눌 수 있고, 그러면 서로 좀 도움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계획을 그렇게 잡고 그 산 꼭대기에다가 지금 그런 장소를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코로나만 끝나면 여러분하고 정모 한번 하자 그랬잖아요. 국밥집에서 국밥 한 사발 하고, 그 다음에 그런 얘기들을 좀 해보고, 이렇게 꾸준히 그냥 얼굴은 안 나올 거예요. 얼굴은 안 나오고 그냥 서로 그냥 편안한 대화하는 그런 방송으로 이렇게 만들어가면 또 재밌지 않을까요? 이게 꼭 심각한 얘기 맨날 그런 거 안 해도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어서 여러분들도 그런 거 생각이 있다면, 얼굴이 나오면 서로 불편하니까 그냥 얼굴은 안 나오고 장작불에서 서로 떠드는 거, 이렇게 짠 하는 거, 이런 거 하면서 하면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개인적으로 좀 하고 있어요. 한번 계획을 천천히 하고 있으니까 그것도 여러분들도 한번 기억해 주시고요. 국밥집이 망하면 어디서 모이나요? 물어보셨잖아요, 고우님. 제가 국밥을 끓이죠 뭐. 국밥집은 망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대한민국의 서민 음식이기 때문에 진짜 많아요. 그쵸. 캠핑이면 제가 캠핑 가면 제가 고기는 거드릴게요. 제가 유튜브 수익금이요, 한 달에 20만 원에서 30만 원 사이 왔다 갔다 나와요. 그럼 여러분 한 달에 한두 번 고기 사줄 돈 정도는 그 수익금으로 충분히 충당이 가능해요. 어느 날은 삼겹살이겠고 어느 날은 소고기겠고 이런 차이는 있겠지만, 그래도 그 수익금이면 그냥 여러분 고기 한번 먹일 수 있는 정도는 충분히 되니까 한번 그것도 계획을 해보자고요. 그래서 그날을 위해서 우리 건강히 코로나 끝날 때까지 조금 건강 유지하시고요. 멘탈 부여잡고 행복한 일들, 제가 항상 환자들한테 하는 말들이 있거든요. 젊은 시절 재밌는 거 보고 맛있는 거 먹고 행복하게 지내요. 쓸데없이 블로그, 유튜브 이런 거 보면서 댓글 달고 이렇게 힘들게 보내지 마세요. 세상에 재밌고 즐거운 게 너무 많은데. 라면 제가 죽이게 끓입니다. 파송송 계란탁 죽입니다. 제가 라면 인생이 지금 거의 30년째이기 때문에 라면 죽입니다. <laughs> 그런 날이 오길 바래요. 조만간 오겠죠.